60세 이후 건강을 지키는 가장 중요하고도 간단한 방법 궁금하시죠? 비결은 바로 영양제 3가지와 음식 3가지의 황금 조합입니다. 첫 번째, 오메가3. 심장과 뇌를 지켜주는 필수 지방산이에요. 혈관 건강엔 이만한 게 없죠. 두 번째는 아로니아. 강력한 항산화 작용으로 노화를 늦춰주고 활성산소도 싹 제거해줍니다. 세 번째, 유산균. 장 건강은 물론 소화력과 면역력까지 한 번에 챙길 수 있어요. 그럼 음식은 뭐가 좋을까요? 첫째, 단백질. 근육을 유지하고 근감소증을 막으려면 하루 70g 이상은 꼭 챙겨야 해요. 소고기, 돼지 안심, 닭가슴살 다 좋습니다. 둘째, 칼슘과 비타민 D. 뼈 건강의 핵심 조합이죠. 골다공증 예방엔 아몬드와 그릭 요거트가 딱이에요. 셋째, 당근과 감귤. 비타민 A, C, E가 풍부해서 면역력은 물론 피부와 시력까지 지켜줍니다. 어렵지 않죠? 영양제 3개 그리고 음식 3가지. 오늘부터 실천해보세요. 건강은 선택입니다. 당신의 선택은 무엇인가요?